차세대 골목사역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행을 맡은 김성주.
조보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 차세대 골목사역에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다행이다. 처음
네, 너무 기대되 하겠습니다. 목사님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목사님.
우리 한성교회 송구영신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영광의 박수. 아까 찬양 너무 좋았어요. 우리 찬양하신 우리 간사님 박수.
와, 오늘 특별한 게스트가 우리 도원옥 목사님이셨군요.
저는 도원우 목사님은 아니고요. 저는 그 마산의 그 한승교회를 담임하는 도일욱 목사입니다.
한성교회가 아니고 한승교회.
한승.
아, 그렇군요.
제가 너무 목사님 좋아해가 닮고 싶고 이름도 제가 도익으로 하고 교회 이름도 제가 한승교회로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렇게 닮지는 않으셨는데요.
아, 그런가요?
네. 우리 조보아 양. 네. <laughs> 네. 우리 조보아 양, 오늘 우리 솔루션 신청을 한 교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교회인가요?
네, 마산 산골짜기 시골 마을에 있는 해광교회라고 있대요.
아, 해공교회요. 네, 이 해공교회는 마산 시골에서도 아주 깊이 있는 작은 교회라고 합니다. 특별히 우리 해공교회에 우리 차세대 우리 부장님으로 섬기고 계시는 노신일 부장님께서 사연 신청하셨는데요. 우리 노신일 부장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노 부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회건교회 주일학교 부장을 맡은 노신일 부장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노신일 부장님 해공교회 사연을 가지고 오셨는데요. 많은 문제 중에서도 특히 무슨 문제, 주일학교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주일학교에 특별한 문제는 없고요. 사실은 예, 제가 옛날에 성질이 진짜 더러웠어요. 이 보이소 보이소 보이소.
오, 오,
뭐 이런 사람이었는데 하나님 만나가지고 변화되고 주일학교 부장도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런데 예, 옛날 성격이 다시 올라올랍니다. 그 전 목사라고 있어요. 이 사람이 설교만 하면 내가 우라통이 터질 것 같아가지고 미치겠습니다. 조금만 도와줘 있어.
아, 이거 어떡하죠? 네.
내 설교를 듣다 보면 어떤 생각 드시는지 아십니까?
구체적으로, 네.
저거 듣는 차라리 잡아 자는 게 낫다 이 생각이 듭니다. 이 어찌합니까? 제발 좀 도와줘 있어.
네. 분명 설교가 문제인 것 같은데요. 우리 도일욱 목사님 솔루션 가능하시겠습니까?
설교하면 나예요. 설교. 그냥. 일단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보시죠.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한번 해공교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해공교회 지금 차세대 예배 중인데요. 목사님, 어떻게 보시나요?
아, 지금 딱 봐도 예배가 재미가 없어요. 예배가.
어머, 목사님, 어떻게 하세요? 그냥 보기만 해도 설교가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다 아시나 봐요.
게임만 해.
보아양 잘 보세요. 저 남학생 저 게임하고 있잖아요. 또 여학생 저 화장하고 또 저 부장 보세요. 저 부장 자빠 자고 이 예배가 이러면 안 됩니다.
목사님 설명을 들으니까 확실히 문제가 심각해 보이네요.
목사님, 솔루션 가능할까요?
쉽지 않겠습니다만 일단 한번 보시죠.
마 예수님 사랑합니다. 마 아무도 내 설교 안 들어도 마 나는 주님 의지하면서 갈랍니다. 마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살랍니다. 도와줘 있어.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
도와줘 있어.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
야, 옛날에 노부장 졸라 무서웠대. 뭐 하려고?
아, 지금 맨날 잠만 자는데 뭐가 무섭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안 되는데.
고개 좀 이렇게 봐.
야, 나도 한번 해보자.
너도 해봐, 너도 해봐.
재밌겠다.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아유, 주여, 주여.
술 취했나? 왜 그러지? 네.
나의 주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사진? 사진?
사진 찍자.
이놈의 자식들이, 이놈의 자식들 똑바로 앉아! 자식들이 말이야, 설교도 안 듣고 말이야.
너무 권위적이야.
부장님, 부장님! 일어나 있어, 부장님!
아이고 아이고, 설교 마쳤습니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은혜로웠습니다.
지금 기도하는 겁니까? 자는 겁니까? 설교 듣고 있습니까 지금?
아직 안 끝났나?
막 설교 아직 2시간 남았습니다. 똑바로 앉아있어. 막 설교합니다. 막 주님, 나 주님 사랑하고, 나 주님밖에 없고, 나 이제 우리 노부장도 사랑할 겁니다. 주님 살려주세요.
도일홍 목사님, 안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어이구, 도목사님 반갑습니다. 이런 누추한 곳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목사님?
인사 나중에 하고요. 아, 일단 설교 한번 해보세요. 설교.
바로 설교하라고요?
보여요? 같이.
어우.
저도 같이 설교 듣나요?
네, 오세요. 설교.
아, 네.
아따, 마, 내 도목사님도 계시고, 막 우리 보아양도 계시고, 막 떨리지 마.
자, 평소에 하시던 대로 편하게 한번 해보세요.
내 마 한번 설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 막 갈릴리 언덕, 막 올라가시는데, 그 어디고 그 높은데 거기서 막 이따마다 대못 갖고 그 어디고 15되고 맞다 십자가.
십자가요, 십자가.
아, 내 그거.
목사님, 이 설교자가 지금 십자가도 모르고 지금 나에게 설교에 뭐예요? 이런 사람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야 돼요. 아, 진짜. 목사님,
목사님, 설교는 아닌 것 같아요.
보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그런데 목사님, 이게 설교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 이거 찬양이 진짜 별로입니다.
아니,
아따 부장님만 내 찬양 듣고 막 은혜 받아가 눈물 질질질 했었더만.
듣기 너무 괴로워가 눈물 흘리는데 내보고 은혜 받았답니다. 이거.
아, 됐고요, 됐고요. 목사님, 찬양 한번 해보세요. 찬양.
아, 갑자기 찬양하라고요? 아, 나 막 은혜 받을 준비하시어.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목사님, 목사님,
아따 지금 막 클라이막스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목사님 막 은혜 아따 하시네.
이건 찬양이 아니에요. 다시, 다시. 목사님, 목사님, 문제가 뭔지 알아요?
막 나는 막 찬양하고 설교는 좀 잘하는데 막 환경이 문제입니다. 저 부장, 학생 막 환경이 문제입니다. 환경.
이 보십시오. 이거 자기 문제가 뭔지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이거.
다시, 다시. 목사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다 바꿔야 돼요.
끝났다. 야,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그렇잖아요. 목사님, 이거 솔루션 하기 전에 집에 가서 카메라 딱 세워놓고 딱 설교, 찬양 싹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쫙 보시고 그때 솔루션 해야 돼요. 지금 이 상태로 솔루션 못해요.
알겠습니다. 엄마 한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아따, 오늘 내 설교 영상 보면서 막 은혜 받겠네. 아싸.
이 목사님 보십시오. 이거 자기 이제 설교 보고 또 은혜 받으면 지금 우짭니까 이거?
제가 이 솔루션 30년 만에 이런 솔루션 처음이에요, 처음.
목사님, 일단 지켜보죠. 힘내세요. 화이팅!
일주일 뒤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막 일주일 뒤에 봅시다.
네, 우리 해공교회 솔루션 둘째 날을 맞았는데요. 우리 노부장님, 찬양, 설교만 해도 큰 문제인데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다고요?
예, 맞습니다. 사실 예, 이 설교하고 찬양은 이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머, 그럼 심방 때도 설교하세요?
다행히도 심방 때 설교는 안 하는데 그 생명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이게 오히려 문제가 됩니다.
아우, 다행이네요. 그럼 그건 문제가 아니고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네요. 생명을 너무 사랑한다는 게 왜 문제가 되는지 언뜻 이해가 되지는 않는데요.
가는 심방 그 집집마다 다니면서 생명을 너무 사랑하는데 내가 이거 말로 설명 도저히 못했습니다. 목사님이요, 제발 한번 뭐 도와줘 있어. 우리 교회 좀 살리줘 있어.
부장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멘. 아, 걱정과 기대가 정말 많이 앞서는데요. 오늘 저희가 심방할 집은요, 우리 해공교회 고등부 허란 학생의 집을 심방하게 됐습니다. 우리 허란 학생은 아버님과 어머님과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고요. 오늘 특별히 우리 친구 온성진 군도 함께 초대하였다고 합니다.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라나! 라나!
아빠!
아유, 예쁜 우리 딸.
아빠!
여기 앉거라.
아빠 안녕.
아유.
아빠 안녕.
너 어쩜 그렇게 예쁘니 그렇게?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니, 안녕.
성진이 왔나? 반가워.
넌 왜 왔어?
나 놀러 왔지.
성진이 내가 오라 했다.
바빠 죽겠는데.
일로 좀 땡겨 앉아라. 응.
이것도 땡겨야 되는데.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전해권 목사님 모셔갖고 우리 란이 심방하러 오실 기다.
응? 또 설교 듣겠네.
목사님 오는 거 너무 싫어.
나도.
그건 말이다. 전해권 목사님이 너그 둘이를 꼭 같이 심방하고 싶다 가시다. 사실은 나도 할 말도 있고 너희들한테 긴히 할 말이 있어.
무슨 할 말? 너 뭐 들은 거 있어?
아니, 나 없는데?
뭐?
뭐요?
사실은 말이다.
응.
너그 둘이가
응.
남매다.
아빠! 무슨 소리야! 남매라니, 성진이랑 내가 남매라니요!
주 안에서 남매처럼 친하게 지내라는 얘기지 뭘 그리 놀랬었노?
당연히 놀라지, 당연히! 아, 아빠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아저씨. 아, 진짜.
아, 진짜.
아, 먹는 거 다 토할 뻔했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목사님 오셨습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 나온다, 새끼야, 임마.
아, 깡패야, 목사야.
내 자리다, 이 새끼야. 아따, 뜨거워갖고. 아따. 어이, 바지가.
왜 온 거야?
몰라.
아이고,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 또 나한테 주스를 막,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저거 네가 먹던 거 아니야?
이야, 이 안에 알갱이.
괜찮습니까?
이 알갱이 살아있네, 이거.
살아있지요?
아따, 이 근데 새로 나온 주스입니까, 이거? 이 짜장맛 주스인데, 얘 이거. 짜장맛 주스. 아, 니도 한잔 먹어라. 겁나 맛있다.
목사님 맛있게 다.
아, 짜장맛 주스.
왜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마, 니가 됐다, 마, 니가 성진이 좋아한다 해갖고 막 둘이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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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시켜 줄라고 내가 오지 않았나?
일단 드세요. 얘 내 스타일 아니에요. 주시는데.
목사님, 그거 비밀이라고요. 비밀.
와, 비밀이래. 나 좋아하는 티 다 내놓고 비밀이래. 우와, 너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너 나 좋아하는 거 같은데?
넌 나 싫지? 야, 목사님!
나 좋아하면서 괜히 그래.
아! 목사님! 목사님 절대 용서할 수 없어요!
야!
라나!
너 나 진짜 좋아하냐고!
라나! 니는 왜 따라 나가노? 라나! 라나! 목사님! 우리 딸 심방해 주신다 해놔놓고 라나! 아! 아빠가 암 걸렸다.
어머머, 나니 아빠, 나니 아빠, 이게 웬일이야? 나니 아빠 이리.
아무 이리 빨리 걸리노.
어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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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마이크 좀 주세요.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웬일이야?
마이크 좀 주세요. 마이크 좀 주세요.
어머, 나니 아빠, 나니 아빠.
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정신 차리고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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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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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따라 하이소이, 나를 따라 하이소이. 정신을 차리자.
정신을 차리자.
힘을 내자.
힘을 내자.
암세포도 생명이다.
암세포.
마 암세포도 생명이라 마 죽일 수가 없으가 마 기도로 치유가 불가능합니다.
이 인간이 암세포?
마 암세포도 생명이. 암세포도 생명인기라. 아따, BGM 틀어져 있어. 암세포도 생명인기라.
이 인간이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진짜 안 돼! 진짜 잘 사람을 하고 일어나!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그렇게
아니야, 지금
그렇게 사랑한다는 그 생명이 암이었군요.
이 암세포도 생명이라는데 이거 우짜면 좋습니까, 이거?
목사님, 어떡해요?
제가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오셨네요. 아이고, 김치를 맞아갖고 상태가 안 좋은데.
목사님, 지금 웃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이거 지금 성도한테 뭐 김치 맞고, 이 목회하면 안 돼요. 목사님,
목사, 목회하고 싶습니다. 살려줘 있어. 저 좀 살려줘 있어.
나 이거 솔루션 못할 것 같아요, 이거 더 이상.
저 좀 살려줘 있어, 목사.
나 이렇게 못해요.
저 좀 살려줘 있어, 목사님.
목사님, 서울에 가서 동호동 목사님한테 받으세요, 솔루션.
막 서울에 노 목사님 나 안 만나셨는데 좀 나 좀 살려줘 있어.
나 못해요.
살려줘 있어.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자신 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목사님, 정말 여기서 변화를 못 만들면 미국 가도 변화를 못 만들어.
뭐 변호 되겠습니다. 미국 가겠습니다.
정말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정말 다시 한번 새로운 마음으로 정말 새롭게.
뭐 살게 되겠습니다.
그럼 내가 도훈 목사님한테 내가 직접 내가 전수받은 내가 행축이라는 걸 내가 전수해 줄게요.
행정 좀 가르쳐줘 있어.
이 행축 정말 이거 대단합니다. 할 자신 있겠어요?
뭐 자신 있습니다.
그러면 따라오세요.
저 데리고 와서.
네, 지금까지 사연 중에서 가장 힘든 교회 해공교회였는데요. 우리 행축 솔루션 받은 이후에 해공교회 어떻게 변화했나요?
네, 너무 많이 변했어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께서 솔루션으로 행축이란 걸 알려주셨다고요.
이 행축은요, 이 서울의 도은 목사님이 한평생 정말 목숨 걸고 정말 하는 한 영혼을 살리는 그런 거예요.
그렇군요. 암세포가 아니라 한 영혼을 살리는데 올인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군요.
우와, 너무 기대가 돼요.
네, 이게 행축은 정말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전해권 목사님도 이 행축으로 변화된 거군요.
정말 너무 기대가 돼요.
네, 변화된 우리 변화된 우리 <laughs> 해공교회 어떻게 변했는지 잠시만요. 네, 지금 소식이 들어왔는데요. 네, 전해권 목사님이 이 행축으로 인해서 완전히 변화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요, 아버님이 암까지 낫다고 하시네요. 와.
진짜요?
네.
너무 감동이에요.
이게 바로 행축의 능력이에요. 내가 30년 동안 수없이 봤어요.
네, 우리 변화된 해공교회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더 이상 나는 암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제 나는 한 영혼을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해공교회도 행축을 시작합니다. 아멘.
아멘.
준비됐습니까? 아멘.
아멘.
준비됐습니까? 아멘.
아멘.
자, 이제 전도하러 출발! 출발! 나를 따라오이소.